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 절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아멘. 환난을 만나면 낙담하기 마련입니다. 환난을 만난 후에도 전혀 낙담하지 않는 자들을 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기근으로 인해 낙담하여 약속의 땅을 떠나 애굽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아들을 원하는 때에 주시지 않자 낙심하여 첩을 통해 아들도 낳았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 백성들로 인해 낙담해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다윗도 환난 가운데 낙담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영원히 낙담한 것은 아닙니다. 낙담한 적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섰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으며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환난 가운데 낙담했지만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일어서야 합니다. 낙담해서 넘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것밖에 안 됩니다. 오늘 잠언 말씀에서는 환난 날에 낙담하는 것이 우리 힘의 미약함을 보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환난 날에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약한 자처럼 낙담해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거부감이 갈 수도 있습니다. 낙담이 되는데 어떻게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저도 낙담하고 싶지 않은데 그게 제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물론 낙담하지 않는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마음은 낙담하고 싶지 않지만 낙담이 되는 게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때 오래 낙담해서는 안 됩니다. 누구나 환난을 만나면 처음에는 낙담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분이시죠. 지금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알고 믿기 때문에 잠깐 낙심할 수는 있으나 금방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환난 날에 낙담하여 계속 넘어져 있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니 환난 가운데 일어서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걱정이 되고 불안한 거죠. 그러니 마음이 미약해져서 낙담하여 넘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래서는 안 됩니다. 지금 환난을 만났습니까? 그 환난으로 인해 낙담했습니까? 우리는 잠시 낙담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내 일어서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잘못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만나서 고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또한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해야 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 더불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도 성령님께서는 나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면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환난 가운데 낙담하여 넘어져 있을 수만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벌떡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미약하여 낙담하고 넘어져 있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서길 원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도 그와 같은 말씀입니다. 십육 절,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섭니다. 여기서 일곱 번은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여덟 번째는 넘어져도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숫자 칠은 완전수이니 의인은 넘어질 때마다 계속 일어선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많은 환난을 만나도 의인은 일어섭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그렇지 않죠. 악인들은 재앙을 만나면 엎드러집니다. 악인들을 일으켜 세울 힘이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어설 믿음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엎드러질 수밖에 없고 엎드러져도 일어설 수 없는 겁니다.
그 어떤 환난을 만나도 우리는 넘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많은 환난을 만나도 우리는 툴툴 털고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라고 합니다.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라고 말합니다. 혹 우리가 그들을 구원해야 할 것을 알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합니다. 도와야 함에도 외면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생각납니다. 강도 만난 이웃을 제사장과 레위인은 외면했죠. 이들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모를까요? 쓰러져 있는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모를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도저히 바빠서 도울 수 없었던 걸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생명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보다 곤경에 처한 이들을 돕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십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난 이웃을 도와주지 않은 여러 가지 이유를 댄다고 해도 하나님께는 안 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음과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이것을 우리들에게도 잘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남들을 도울 수 있음에도 돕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능과 은사를 주셨는데 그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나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타인을 돕기를 원하십니다. 타인을 도울 힘과 능력과 은사가 있다면 누구나 돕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땅에 남겨진 우리들의 사명이자 소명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돕는 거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외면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남들보다 부유하다면 약자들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많이 주신 겁니다. 남들보다 더한 은사나 재능이 있다면 그 은사와 재능으로 타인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남들보다 더 건강한다면 몸으로 내 곁에 사람들을 섬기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과 은사와 물질로 나만을 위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런 행위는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땅에 묻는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은 것입니다. 마음을 저울질하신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 반드시 셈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나만을 위해 살 것이 아니라 타인을 섬기고 타인을 위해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환난을 만났을 때 나의 반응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낙담했나요? 아니면 다시 일어섰나요? 낙담 가운데 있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환난을 만나도 낙담하지 않게 하옵소서. 잠깐 낙담할 수는 있겠지만 다시 일어서게 하옵소서. 속히 낙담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